사진을 한 장 수정할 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블로그에 올릴 여행 사진, 회사 보고서에 들어갈 제품 이미지, 쇼핑몰에 등록할 수십 장의 상품 사진을 하나하나 크기를 조절해야 한다면 어떨까요? 처음 몇 장은 괜찮겠지만 작업이 반복될수록 머리가 지끈거리고 시간은 끝없이 흘러갑니다. 특히 정해진 규격에 맞춰야 할 때는 더 번거로운데요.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을 열고 사이즈를 설정하고 저장을 하고 다시 반복하고, 이렇게 비효율적인 작업에 시간을 허비하고 나면 정작 중요한 컨텐츠 제작은 뒷전이 되기 일쑤죠. 이럴 때 정말 유용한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Microsoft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PowerToys의 Image Resizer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복잡한 편집 프로그램을 열 필요 없이 파일 탐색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한 번이면 여러 이미지를 한꺼번에 원하는 크기로 resizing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처음엔 단순한 기능 같지만 막상 써보면 왜 이걸 이제야 알았나 싶을 정도로 작업 효율이 확 올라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PowerToys의 Image Resizer 기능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Toys 프로그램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PowerToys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공식 배포하는 윈도우즈 기능 확장 유틸리티 모음인데요. 다운로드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Per User x64 항목 오른쪽에 위치한 링크를 클릭하시면 간단하게 설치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설치 파일로 PowerToys를 설치하고 나서 윈도우 우측 하단에 숨겨진 아이콘 표시를 클릭 후 PowerToys 트레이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PowerToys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데, 왼쪽 하단에 PowerToys 시작 메뉴를 클릭합니다. PowerToys 시작창이 뜨면 왼쪽에 스크롤을 아래로 내려서 Image Resizer 메뉴를 찾아서 클릭을 하신 다음 설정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Image Resizer는 다양한 기본 사이즈를 제공하는데요. 또한 필요에 따라 사용자가 지정 크기를 추가하거나 기본 저장되어 있는 항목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 해상도가 없다면 우측 상단에 새 크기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새로운 이미지 크기를 추가하거나 기존에 추가된 이미지 크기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오른쪽에 위치한 연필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미지 해상도 및 맞춤 단위를 설정할 수 있는 팝업 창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맞춤 옵션입니다. 맞춤 옵션에는 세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비율을 유지한 채 해상도를 조절하려면 맞춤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비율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정한 해상도에 딱 맞게 이미지 resizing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우기 옵션을 선택하면 비율을 유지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해상도로 설정이 되지만 이미지가 잘리는 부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참고하여 맞춤 옵션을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미지 해상도에 대한 이름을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 맞춤은 채우기로 선택을 하신 다음 해상도를 설정을 하시고 단위는 픽셀로 선택만 해주시면 간단하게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설정을 완료하면 이미지 크기 옵션이 방금 설정한 이미지 크기 preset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크롤을 좀 내리면 이미지 품질, 인코더, interlace 설정도 할 수 있고요. 필요 없다면 기본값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제 이렇게 기본 설정이 완료가 됐으면 Image Resizer 기능을 활용해서 이미지 크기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단일 이미지부터 변경을 하자면 사이즈를 변경할 이미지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Image Resizer를 사용하여 크기 조정 메뉴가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Image Resizer 팝업 창이 뜨는데 미리 지정했던 이미지 크기 preset을 선택을 하신 다음 크기 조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곧바로 Image Resizer에서 적용했던 해상도로 이미지가 추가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결과물을 확인해 보시면 왼쪽이 이미지 resizing 작업을 진행한 이미지고 오른쪽이 원본 이미지입니다. 원본과 비교했을 때 제가 설정한 이미지 해상도로 변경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율을 유지가 아닌 채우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위쪽과 아래쪽이 조금 잘려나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만약 한 번에 여러 이미지를 일괄로 크기 변경을 하고 싶다면 여러 이미지를 드래그를 한 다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 후 Image Resizer를 사용하여 크기 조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미지 크기 변환 팝업 창이 뜨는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해상도를 선택을 하신 다음 크기 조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한 번에 여러 이미지가 일괄로 크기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걱정하는 부분이 바로 품질 손실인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미지 품질은 매우 우수합니다. 기본적으로 JPG, PNG, BMP, TIFF 등 주요 형식을 지원하며 설정에서 압축률 조정이나 무손실 출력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작업은 빠르면서 결과물 품질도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Image resizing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복잡한 편집 툴 없이도 몇 번의 클릭이면 충분히 여러 장의 이미지를 한 번에 사이즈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괄 이미지 크기 변환 프로그램 PowerToys의 Image Resizer 기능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